아, 지금 천왕봉 정상에서 일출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맏언니, 이래당 언니 말 한번 해줘 보세요. 어때요, 소감을?
네, 새벽 3시에 일어난 보람이 너무 있고요. 정말 내 평생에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은 처음이에요. 너무너무 경이롭고 아름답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허리당 우리 고은당 그리고 호리당 사랑하는 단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고은당 한마디 하세요.
네, 이렇게 이런 산행, 새벽 산행 처음인데 너무 아름답고, 정말 처음 올라올 때는 갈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올라와 보니 너무 뿌듯하고 너무 기뻐요. 호리 언니의 에너지에 정말 오늘 놀라버렸답니다. 그리고 일해 언니 정말 정신력으로 <laughs> 버틴 거 감사하고요.
<laughs> 어, 진짜 대단하지? 우와, 야,
오늘 대장님, 새벽 대장님, 현주 대장님 너무 멋지셨습니다.
음,
묵묵히 또 올라와 주시고,
어,
묵묵히 이끌어주시고
저도 오늘 천왕봉까지 올라오게 돼서 대견하고 기쁩니다.
자신이
짝짝짝
감사해요.
자랑스럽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모두 자랑스럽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와, 해 뜬다. 봐봐. 저 언니 찍어라, 사진.
같이 보내줘.
언니도 소감을 얘기 안 해?
나는, 언니랑, 고은당이랑 같이 또, 우리 그 짝지랑 같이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이런 또 기회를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음, 우리는 참 잘 맞는다.
우리 한번 다음 산행을 더 노력을 해봅시다.
음, 네, 우린 참 잘 어울려요.
네.
화이팅! 하산,
화이팅!
화이팅!
안전한 하산까지.
언니,
네.
화이팅! 어?
음.
현주 대장님 한 말씀 하시라고 해.
아유, 못한다. 저 멀었어. 됐다. 패스! 야, 언니, 사진 찍어봐. 해 뜬다, 해.
아, 진짜 근데 또 고은이 찍어. 난 저기 있잖아, 지금.